시간에는 페이지, 자, 페이지 이백십이 쪽이네요. 이백십이 쪽에 입체도형, 입체도형 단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여기 보면은 뭐, 뭐 벨라루스 국립도서관, 뭐 문화센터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우리가 주변 환경에서 다양한 이렇게 입체도형들이 관찰되는 걸 볼 수가 있어. 뭐 우리 건물들 다 보면은 다 입체도형들인 거잖아. 그래서 세계 곳곳에는 뭐 각기둥, 원기둥, 뭐 각불, 원불, 구등을 이용하여 만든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많이 있다. 이 단원에서는 다면체와 회전체를 알아본다. 그래서 뭐 우리 경복궁도 그렇고 뭐 신개선문도 그렇고 우리가 뭐 각기둥, 원기둥 온갖 입체도형들이 건축물에 많이 쓰이고 있죠. 뭐 미술관, 박물관도 그렇고. 자, 해서 여기 밑에 보면은 뭐 준비학습 해가지고 어, 우리가 뭐 예전에 배웠던 거를 잠깐 복습해 볼 건데, 자, 일단 일 번 오른쪽 각기둥에 대해 다음에 다, 어, 대하여 다음에 답하시오. 일 번 각기둥의 이름을 말하시오 있는데, 얘는 뭐죠? 어, 밑면이 이제 뭐 삼각형이니까 얘를 이제 삼각기둥이라고 하죠. 자, 삼각기둥이라고 하고, 이 번 높이를 잴 수 있는 모서리를 모두 찾으시오 했는데, 높이는 뭐 얘네들이잖아. 그래서 뭐 모서리 뭐 에이디, 뭐 에이디, 뭐 아니면 B, 씨에프가 높이를 잴 수 있는 것들이겠네. 자, 그리고 이 번 오른쪽 원기둥에서 각 부분의 이름을 쓰시오 돼 있는데, 일단 일 번은 높이죠? 이 번은 밑면, 삼 번은 이게 삼 번은 옆에 있는 이 부분을 말해서 옆면이에요. 여기 옆면. 이렇게 우리가 용어들을 썼던 거를 어, 기억해 보면서, 자, 이백십오 쪽 그래서 본격적으로 다면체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학습 목표는 다면체의 성질을 이해한다. 자, 생각도 보면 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 입체도형의 모양의 물건이 있다. 해가지고 위 물건들 중에서 다각형 모양의 면으로만 둘러싸인 것을 찾아보자. 우리 뭐 다각형, 그러니까 각, 어, 각들로 이루어진 뭐 이런 도형이 다각형이었죠. 그래서 찾아보면은 일단 뭐 기역도 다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 엄밀하게 따지면 사각형이지. 그래서 이런 사각형들로 이루어져 있는 거, 다각형들로 이루어졌으니까 기역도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거고, 이제 니은 같은 경우에는 다각형이 아니라 얘는 원이잖아. 원은 다각형이 아니죠.
그래서 니은은 안 되고 이제 디귿은 되겠네. 디귿은 뭐 바둑 뭐 돌 담는 거나 아니면 뭐 물건 보관하는 것 같은데 얘는 이제 육각형, 이게 육각형, 육각형은 다각형이고 여기 옆, 뭐 옆면은 이제 사각형이니까 다각형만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디귿도 포함되고, 리을은 이제 뭐 이런 걸 이제 구라고 하는데 구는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죠? 미음도 마찬가지고 비읍은 어, 각설탕 같은데 어, 얘네들은 사각형으로 이루어졌으니까 비읍도 다각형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분이 되죠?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것과 다각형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 딱 보기에도 구분이 간다. 밑에 보면은 삼각기둥과 같이 다각형 모양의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 도형을 우리가 다면체라고 한다. 이때 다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다각형 모양의 면을 다면체의 면, 그러니까 뭐 그냥 이 각들을 면을 한다는 거야. 그리고 다각형의 변을 다면체의 모서리, 이런 변들을 그냥 모서리라 하고, 다각형의 꼭지점을 다면체의 꼭지점이란다. 그래서 이 각각의 다 꼭지점. 그래서 다면체는 그 면의 개수에 따라 사면체, 오면체, 육면체라고 한다. 예를 들어 사각기둥은 육면체이고 어, 사각, 삼각뿔은 사면체이다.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얘가 사각기둥이야. 어, 사각기둥인데 얘는 지금 육면체죠. 왜냐, 면이 여섯 개잖아. 아래, 위, 그리고 옆에 네 개, 둘, 셋, 네 개 해가지고 육면체죠. 뭐 삼각뿔 같은 경우에는 뭐 삼각뿔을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러면 이제 면이 네 개죠. 그래서 얘는 사면체다. 그러니까 면의 개수에 따라 삼면체, 사면체, 오면체 한다는 거야. 옆에 잠깐 여기 한번 보면은 각기둥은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며 그 모양이 합동인 다각형이고 옆면의 모양이 모두 직사각형인 다면체이다. 어, 여기 얘가 지금 사각기둥인데 두 밑면 평행하죠? 여기 밑면이 평행하고 그리고 그 모양이 합동이죠? 게다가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졌네. 그래서 얘가 사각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각기둥. 그리고 각뿔은 밑면의 모양이 다각형이고 옆면의 모양이 삼각형이 다면체이다. 선생님 여기 삼각뿔 그렸잖아. 각뿔. 그래서 밑면의 모양, 밑면은 삼각형으로 다각형 맞죠? 그리고 옆면은 모두 삼각형인 거 보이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각뿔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각뿔과 각기둥이 뭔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문제 일 번 잠깐 멈추고 해보세요. 자, 다 했으면은, 자, 얘 다면체가 몇 면체인지 물어봤으니까 면의 개수 세보면 되겠네. 하나, 둘, 셋, 그리고 위에 아래 다섯, 오면체 해가지고 음, 오면체. 그리고 얘는 옆에 하나, 둘, 뭐, 둘, 셋, 넷, 다섯 개, 밑에 여섯 개니까 얘는 육면체.
그리고 얘는 옆면이 여섯 개, 위아래 밑면이 두 개니까 얘는 팔면체죠. 그래서 그냥 뭐 쉽지. 면의 개수만 세면 되니까. 자, 넘어갈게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그래서 우리가 아까 각불이 뭔지에 대해 배웠는데, 배웠는데 각불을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두 입체 도형 중에서 각불이 아닌 것을 각불대라고 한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위, 밑면과 이 밑면과 평행한 거를 이렇게 잘랐을 때 입체 도형이 두 개 생기는데 위에는 각불이지 그냥. 그래서 얘를 각불대라고 하는 거야. 밑에 있는 거를. 그래서 이제 얘를 각불대라고. 그리고 각불대에서 평행한 두 면을 밑면, 여기. 그래서 여기 각불대가 여기 있죠. 그래서 이 평행한 두 면을 밑면이라 하고 두 밑면 사이 거리를 높이라고. 그래서 여기가 높이. 그리고 밑면이 아닌 옆면을, 아니 밑면이 아닌 면을 옆면이라 한다. 그러니까 이런 면들을 옆면이라 하는 거예요. 이때 각불대 옆면의 모양은 모두 사다리꼴이다. 그래서 여기 보, 보면 다 사다리꼴인 거 보이죠? 그래서 각불대 옆면은 사다리꼴이다. 각불대는 밑면의 모양에 따라 삼각뿔대, 사각뿔대, 오각뿔대라 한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얘는 밑면의 모양이 뭐야? 사각형이지. 그래서 얘는 사각뿔대인 거야. 만약에 삼각형이면 삼각뿔대. 간단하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각기둥, 각불, 각불대는 다면체를 모양에 따라 분류한 것. 그러니까 각기둥은 아까도 말했지만 뭐 밑면이 다각형이고 옆면이 사각형. 각불은 밑면이 다각형이고 옆면이 삼각형. 또 각불대는 뭐 이런 모양들을, 그래서 모양에 따라 분류한 것이고, 뭐 사면체, 오면체, 육면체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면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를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구분의 차이점이야. 그러니까 구분을 어떻게 하냐의 그런 거예요. 자, 영상만 잠깐 멈추고 문제 이 번, 삼 번 한번 해보고 오세요. 아, 했으면은 육각기둥 이렇게 보도록 할게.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으면 뭐 이렇게 직접 그려보면서 하면 좋거든. 자, 육각기둥 해가지고 위에도 육각형 똑같이 그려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다 이어버리면 이게 육각형, 육각기둥이 되겠지? 그래서 이 육각기둥의 면의 개수는 어떻게 돼? 옆면이 여섯 개, 그리고 윗면이 두 개니까 여덟 개. 모서리 개수는 위에 여섯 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여섯 개, 그리고 밑에도 여섯 개니까 육 곱하기 삼에서 열여덟 개. 이렇게 다 써줄까? 어, 다 써줄게. 육 더하기 이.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는 뭐 위에 여섯 개, 밑에 여섯 개니까 육 곱하기 이에서 열두 개. 그 옆면의 모양은 각기둥은 옆면이 사, 사각형이랬잖아. 직사각형. 그래가지고 뭐 여기 지금 선생님 그림도 직사각형으로 보이죠?
자, 이렇게 뭐 그려주면 되겠고. 자, 육각불. 육각불도 그냥 밑에 밑면이 육각형이잖아 거잖아. 그래서 육각형 뭐 그린 다음에, 그리고 뭐 육각불은 한 위에는 하나의 점으로 이렇게 다 이어준 거지. 좀 이렇게 해서 얘가 육각불이고, 면의 개수는 옆면이 여섯 개, 밑면 하나니까 육 더하기 일에서 일곱 개. 그리고 모서리의 개수는 뭐 위로 내려오는 거 여섯 개, 밑에 여섯 개니까 육 곱하기 이에서 열두 개. 그리고 꼭지점은 위에 하나, 밑에 여섯 개니까 일 더하기 육에서 칠. 그리고 옆면의 모양, 각불은 삼각형이라 했고, 뭐 그림에서도 삼각형으로 보이죠? 어, 삼각형. 다음 육각불 때는 얘를 이렇게 어, 잘라낸 거잖아. 그래서 뭐 굳이 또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하고, 육각불 때는 그러니까 각기둥은 위아래 밑면이 서로 평행하지만 각기둥은 아 평행하고 합동이지만 얘는 평행하지만 합동은 아니죠. 좀 더 조그맣게 이렇게 그려주고 얘를 이렇게 끝선끼리 이어주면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육각불 때 면의 개수는 어떻게 돼? 어, 얘는 윗면, 아랫면, 그리고 옆면 여섯 개에서 얘도 육 더하기 이에서 여덟 개. 그리고 모서리 개수는 위에 여섯 개, 밑으로 내려오는 거 여섯 개, 밑에 여섯 개니까 얘도 육 곱하기 삼에서 열여덟 개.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는 위에 여섯 개, 밑에 여섯 개에서 육 곱하기 이. 그러니까 지금 각기둥이랑 똑같이 나오지? 어, 거의 모양은 똑같은데 위, 윗면, 아랫면이 모양이 다른 거잖아. 그래서 개수는 다 똑같이 나오고 대신 옆면의 모양이 다르지. 옆면의 모양이 사다리꼴로 나온다 그랬죠? 위에서. 어, 자, 이렇게 해볼 수 있겠고, 밑으로 내려가서 문제 삼 번. 자, 입체 도형을 평면으로 자를 때 잘린 면을 단면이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거 잘라놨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이게 단면이 되는 거야. 여기 이 면이 잘린 면. 그래서 정육면체를 자른 단면의 모양이 될 수 있는 것을, 될 수 있는 다각형을 모두, 어, 다각형을 말하시오 했는데, 어, 일단은 뭐 사각형은 여기서 봐, 딱 봐도 사각형은 되겠지? 사각형 되겠고 또 뭐가 될까? 음, 뭐 만약에 뭐 삼각형 같은 경우, 어, 삼각형이 또 나올 수 있는데 뭐 어떻게 자르면 돼? 음, 뭐 그냥 아무, 여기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지나가도록 단면을 뭐 조금 설명하기 어려운데 그냥 뭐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리도록 어떻게 뭐 그냥 뭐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어, 이런 식으로 이 두 면이 지나가도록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 이 점, 이 점 해가지고 삼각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삼각형이 잘려, 삼각형이 나올 수 있고, 또 오각형도 나올 수 있는데 그냥 지금 여기 잘린 거에서 얘를 음, 이렇게 여기를 어, 단면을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 여, 어, 여기를 지나고 여기 여기 이렇게 지나도록 단면을 뭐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면은 어, 오각형이 나오겠지? 지금 이런 모양의. 그래서 오각형이 나올 수 있고, 다음은 육각형까지 나올 수 있는데 육각형 어떻게 나오냐? 자, 여기 이렇게 밑을 지나도록, 그리고 여기를 지나고 여기 얘도 여기를 지나도록 하고, 위에서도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지나도록 어, 이렇게 자르면 이제 육각형이 되겠지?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자르면은. 그래서 육각형까지 이렇게 단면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 좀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그 정육, 뭐 정육면체나 아니면 뭐 직육면체도 괜찮으니까 그걸로 한번 실제로 잘라보거나 아니면 대보면서 보면 될 것 같아. 자, 여기 밑에 표현하기도 한번 해보고 오세요. 뭐 해봤으면은, 자, 일단은 얘는 뭐죠? 오각형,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그리고 각뿔이죠? 그래서 나는 오각뿔이야. 오각뿔이고, 어, 얘는 뭐 밑면이 사각, 얘는 사각기둥이니까 밑면이 두 개 서로 평행하고 옆면은 뭐 직사각형인데 얘는 밑면이 한 개죠? 그리고 어, 뭐 밑면이 서, 어, 서로 없으니까 평행한 건 없고 옆면의 모양은 삼각형이죠. 또 뭐 얘 같은 경우 난 얘는 사각뿔 때는 난 뭐 사각뿔 때 뭐 그냥 사각뿔 때만 쓸게요. 사각뿔 때. 그리고 밑면은 두 개. 어 근데 그리고 서로 평행하죠. 얘는 평행하지만 평행하고 모양은 같아요. 모양은 같지만 합동은 아니다.
아니야. 뭐 이렇게 쓰죠. 그리고 옆면의 모양은 뭐죠? 사다리꼴이죠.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써볼 수 있겠네. 음. 자, 어, 됐으면 다음 장, 어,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다면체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이번엔 이제 정다면체에서 배워볼 거야. 자, 다음은 입체 도형의 모든 모양이 정다각형인 다면체이다. 그래서 정다면체는 딱 여기서 나와있지만 일단은 모든 면이 모양이 정다각형이어야 돼. 그래서 일단은 모든 면이 서로 합동인 다면체를 말해보자 했는데, 어, 서로 합동인 거는 기역은 다 삼각형으로 다 모든 면이 합동 맞죠? 기역. 그 니은도 마찬가지로 모든 면이 사각형으로 합동이야. 그 다음 디귿은 여기 삼각형인데 밑면은 사각형이니까 모든 면이 합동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니은은 안 되고 리을은 되지. 모든 면이 삼각형으로 합동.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이 되고. 탐구 이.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다면체를 말해보자 해가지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자, 얘를 보면은 이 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여기 면, 여기 면, 그리고 뒤에 있는 면 해가지고 세 개죠. 어, 이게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야. 근데 얘 같은 경우 기역 같은 경우 여점 보면은 모인 면의 개수가 여, 여기, 여기, 그 밑에 두 면 해가지고 여기는 네 개잖아. 그래서 얘는 기역은 이 탐구 이에 해당이 안 돼요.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는 이 점을 보면은 모인 면의 개수가 세 개죠? 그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개야. 나머지도 다 해보면 세 개거든? 그래서 니은 같은 게 이제 각 꼭지점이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다면체야. 자, 그 다음 디귿은 어, 이 점 보면은 세 개지. 근데 이거 위에 있는 점 보면 네 개니까 얘도 이 번에 해당이 안 되겠죠? 그리고 근데 리을 보면은 얘는 네 개, 여기도 네 개, 뭐 다른 면 해도 다 네 개라서 리을, 리을까지 탐구 이에 해당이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 일 번 모든 면이 서로 합동인 다면체이면서 각 꼭지점이 모인 면에서 모두 같은 다면체를 우리가 정다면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니은과 그러니까 동시에 해당이 돼, 돼야 되기 때문에 니은, 리을, 니은, 리을이 일, 이 번에 둘 다 해당, 해당되니까 정다면체는 니은과 리을이 돼요.
그래서 거기 밑에 내용 보면은 자, 다면체 중 각면의 모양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각 꼭지점의 모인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를 우리가 정다면체라고 한다. 그래서 니은과 리을이 정다면체다. 근데 그래서 정다면체는 이렇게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몇 개 없어. 그래서 정다면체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의 다섯 가지 뿐이에요. 그리고 정다면체를 면의 모양에 따라 분류하면 다음과 같다. 그래서 그래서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인 것도 있어. 얘 지금 다 정삼각형, 얘도 정삼각형, 얘도 정삼각형이잖아. 그래서 면의 모양에 따라 어, 정사면체, 정사면체, 그러니까 면이 네 개니까 정사면체지. 그래서 정사면체, 정팔면체, 정이십면체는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정사각형, 정오각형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아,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진 거는 정육면체, 그리고 정오각형으로 만들어진 건 정십이면체를 가지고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또 얘를 뭐 다른 분류법도 있거든. 그러니까 꼭지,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가 있는데, 뭐 일 번 모인 면이 세 개, 세 개인 거는 어, 얘 같은 경우는 세 개 모여있죠? 그래서 정사면체. 그리고 정육면체, 정육면체도 세 개씩 모여있지? 그리고 정십이면체, 정십이면체도 보면은 이 꼭지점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만 모여있잖아. 그래서 정십이면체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어. 있어요. 다음 또 모인면이 네 개. 자, 모인면이 네 개인 거는 이제 정팔면체, 정팔면체 보면 네 개 이렇게 모여있죠. 그래서 정팔면체. 그리고 모인면이 다섯 개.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모인면이 아, 똑같은 거니까 다섯 개는 정 이십면체가 그 다섯 개인 거, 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다음 페이지 가가지고, 자, 여기 이백십팔 쪽에 그래서 이렇게 전개도가 있어. 정다면체 전개도. 그래서 전개도는 여러분들이 딱 모양을 보면서 여러분들 전개도 기억해줘야 돼요. 정사면체 전개도, 정육면체 전개도, 얘는 이제 정팔면체 전개도, 얘는 정십이면체 전개도, 얘는 정이십면체 전개도. 그래서 사실 뭐 이렇게만 그릴 수 있는 건 아니거든. 근데 어쨌든 이 모양을 보고서 얘가 어떤 정, 어, 어떤 다면체인지 정도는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문제 사 번, 오 번 한번 풀어보고 오세요. 음, 다 풀어봤으면은, 자, 일단은 정사면체부터 면의 모양은 얘는 어, 정삼각형이죠. 혹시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앞에 거 다시 보면서 참고하면서 하세요. 그리고 정육면, 어, 그리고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세 개. 그리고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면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세 개. 정팔면체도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면서 모인 면의 개수는 얘는 네 개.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이면서 모인 면의 개수는 세 개. 얘는 정, 정이십면체도 정삼각형이면서 모인 면의 개수는 다섯 개였죠. 그 다음에 문제 오. 다음 두 입체 도형의 모든 면인, 면의 모양이 정다각형인 다면체이지만 정다면체가 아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보자 했는데, 어, 자, 일 번은 왜 안 돼? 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 세 개로 동일하죠? 다. 그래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 면이 이렇게 하자. 세 개로 같지만 뭐 일단은 제일 안 되는 결정적인 요인은 얘랑 얘랑 합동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같은 도형이 아니죠. 그래서 정다면체려면 모든 모양이 다 합동이어야 되기 때문에 음, 모든 면의 모양이 합동인 정다각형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렇게 뭐 쓸 수 있겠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모든 면의 모양이 합동이긴 하죠. 지금 다 삼각형으로. 모든 면의 모양은 합동인 정다각형이지만 어, 얘 같은 경우는 결정적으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다르지. 얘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 얘 위에는 다섯 개인데 이 점은 네 개죠? 그러니까 다르기 때문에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어, 일정하지 않기 때문이다. 때문에 어, 그래서 얘네들은 정다면체가 아니에요. 자, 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